지금 오늘 유월 칠일 새벽이거든요. 유월 칠일 새벽에 지금 공지가 떴네요. 지금 보면은 유월 이십일일 성역에 복귀하여 ladder 십일 시즌 맞이해서 뭐 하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날짜는 아시아는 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. 어, 오전 아홉 시나 제가 예상했던 그 날짜가 맞죠? 이십일일이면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. 뭐 다른 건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업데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업데이트예요. 업데이트. 자, 요거 지금 공유 창고 정리를 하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요것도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쏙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ladder 구 기를 참여하셨던 분들은 이, 어, 영상을 계속 보시면 되고, ladder 구 기를 내가 만약에 참여한 적이 없다, 어, 십 기부터 시작했다, 아니면은 뭐 팔 기 때 했다, 어, 구 기를 내가 한 적이 없다, 그러면은 어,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현재 지금 진행 중인 시즌이 ladder 십 기고 이후에 ladder 십일 기가 열리는 거고, 그 전 시즌이 ladder 구 기였죠. 그래서 내가 ladder 구 기를 참여했다 그러면은 본인이 아마 스텐 캐릭이 있을 거예요. 이 사다리 표시 있는 게 이게 ladder 캐릭이고, 그 다음에 사다리 표시가 없는 게 스텐 캐릭이잖아요. 현재 ladder 십 기가 진행 중인데 ladder 십 기가 종료가 되고 ladder 십일 기가 오픈하는 그 시점이 되면은 자동으로 ladder 캐릭터들은 다 이 마크 ladder 표시가 사라지면서 스텐 캐릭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스텐으로 접속이 되겠죠. 서버 자체를 ladder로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스텐으로 가기 때문에 이 마크가 사라집니다. 현재 지금 뭘 해야 되냐면은 이전에 ladder 구 기를 진행했으면 ladder 구 기에서 넘어온 아이템들이 있잖아요. 그거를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정리하는 방법은 내가 ladder 구 기를 참여를 했으면 일단은 접속을 해봅니다. ladder 구 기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지금 아마 스텐 캐릭으로 접속하면 요 이전 표시가 뜰 거예요. ladder 구 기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이게 이전 표시에 있던 이 공유창고에 있는 아이템은 뭐냐면 ladder 구 기에 있던 공유창고 아이템이에요. 지금 현재 이게 표시가 뜨거든요. 저도 ladder 구 기를 참여했으니까 이렇게 뜨잖아요. 이거를 비워달라는 거래요. 어, 요거를. 요거를 왜 비워야 하냐? ladder 십 기가 또 종료가 하잖아요. 지금 좀 있으면 유월 이십일일 날 ladder 십일 기가 되면은 ladder 십 기는 이제 끝나기 때문에 ladder 십 기에 있는 캐릭터들은 다 스텐으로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그 스텐으로 넘어가는데 캐릭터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랑 그 다음에 용병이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은 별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그 ladder 십 기에 진행했던 우리 공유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은 문제가 돼 있죠. 그럼 그걸 어디로 가요? 요렇게, 어, 이전 탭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또 요렇게 새롭게 생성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미 지금 우리가 정리 안 하면 이게 포화 상태가 돼 있는데 이거를 다시 더 생성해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. 그럼 블리자드는 어떻게 하냐? 여기를 덮었어요. 갱신을 해버려요. 그러면 미리 여기를 정리를 안 해주면은 ladder 구 기에서 넘어왔던 아이템을 정리를 안 하면은 날아가겠죠. 다 삭제가 되겠죠. 왜냐? 엎어쓰기 때문에. 여기에 있는 아이템들은 요렇게 꺼낼 수는 있고 다시 집어넣을 수는 없어요. 어, 그래서 미리 다 빼놔야 됩니다. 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없게 했냐? 요거를 창고로 못 쓰게 하려고. 여기 이전 표시가 또 공유창 하나 더 뜨잖아요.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버리면 창고가 또 세 개나 공유템이 세 개나 더 생성되기 때문에 창고로서 또 역할을 해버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블리자드가 방지를 하려고 꺼낼 수는 있는데 다시 집어, 집어넣을 수는 없게 만들어 놨어요. 래더 십일 기가 지금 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로 확정이 떴잖아요. 그래서 그 전까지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 이후에는 복구 불가합니다. 왜냐하면 덮어 쓰기 때문에. 래더 십 기 때 사용했던 우리가 사용했던 공유 아이템이 다 여기도 덮어 써지기 때문에 어, 그때는 복구 불가합니다. 그래서 미리 해놓으라.